안녕하세요. 좋은내집박부장 채널 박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포천 선단동에 위치한 유럽 감성의 주거명작 삼 룸 신축 매물인데요. 제목처럼 고급 자재와 명품 인테리어로 지어진 넓은 삼 룸의 인기 있는 현장입니다. 칠 호선 연장선 대진대학교역이 이십육 년 완공 예정이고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선단 아이씨가 일 킬로미터로 가깝게 있어서 거주하시기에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유월에 오픈한 신축 매물로 분양 시작한 현장인데요. 삼십오, 삼십팔, 사십사 평형 세 가지 타입으로 지어졌고 내진 설계와 층간소음 방지 공법이 적용되었습니다. 도시가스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음식물 처리기와 식기세척기 등 옵션이 많은 매물입니다. 주변에 대진대학교가 가깝고 선단초등학교와 송우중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지하철역 개발 호재가 있는 위치여서 주거와 투자 문의가 많은 매물입니다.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고 내방하시면 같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실 구조는 기본 제공 옵션과 설정으로 꾸며진 모델하우스 세대 모습인데요. 입구와 주차장 등 주변 공사가 한창이라서 실내 영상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담보대출 최대 진행 도와드리겠고요. 건축 자재와 인테리어에 비해 저렴한 이억 중반부터 매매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서둘러서 전화주시고 좋은 세대 선점하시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영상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연락주셔서 투어 일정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모델하우스 보실 수 있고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경기지역 신축빌라 분양정보 채널 좋은내집박부장 채널의 박부장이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참조하시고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집 찾아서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